최근 한국은행 총재가 한국의 기준금리가 다른 나라들과 비교해서 약간 더 높게 유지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비은행 예금 취급기관이 한국 금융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낮은 규제로 금융 안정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한국처럼 금융 부문의 회복력이 견고하지 못한 경제에서는 금융 안정이 매우 핵심적인 이슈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총재는 양적 완화와 같은 비전통적 통화정책의 위험성을 경고하며 대안으로 금융중개지원대출과 같은 대출 지원 제도를 제시했습니다. 대규모 양적 완화가 실물 경제를 부양하기보다 부동산 가격 상승을 부채질하면서 저출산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외환시장 개입에 대해서도 자본 유출 등 부작용이 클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향후 통화정책 방향에 대해서는 미국과의 무역 협상 등 불확실성이 높기 때문에 데이터를 보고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은 신중론을 견지하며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할 경우 사실상 자본 자유화를 의미하고 한국의 자본 유출입 관리 정책과 상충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